나를 지어주셨고 세상을 창조해 주셨고 기다려 주셨고 용서해 주셨으며 그 일을 위해 생명까지 내어주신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이죠. 오늘 마주하는 아가서의 이야기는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건네는 대화들입니다. 사랑에는 대화가 필요합니다. 사랑은 말해주지 않으면 모릅니다. 아니, 말해줘야 훨씬 더 잘 알고 훨씬 더 좋아지는 게 사랑의 대화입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듣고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을 고백하는 일을 시작해야 해요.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들아, 딸아, 너에게 나는 이런 존재란다. 그리고 우리에도 고백합니다. 주님, 주님은 내게 이런 분이십니다. 아름다움은 하나님이 주신 좋은 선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아름답게 지으셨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아가서는 그 아름다움을 그냥 그대로 인정해 줍니다. 정직하고 사랑스럽게 사랑하는 이에게 나를 내어드리기 위한 준비만 하면 되는 겁니다. 첫 번째는 그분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거고 그분의 칭찬에 감사하는 일입니다. 지으신 분의 칭찬이기 때문에 거짓이 없습니다. 완전하신 분의 인정이기 때문에 가식이 없다고요. 그냥 받아들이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에게 나는 최고이고 아름다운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여인에게 사랑은 몸에 바르고 가슴에 품고 나를 향기롭게 하는 모든 기억들이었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진하게 배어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의 생명을 품고 살면 예수 생명의 향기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 이름을 부른다고 예수 향기가 나는 게 아니고요, 예수의 임재가, 그 은혜가 내 안에서 차고 넘칠 때 예수 향기가 나기 시작하는 거라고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주님이 나를 어떻게 기다리시고 어떻게 용납하시고 어떻게 찾아오셨는지를 기억하고 그 사랑을 닮아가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함께한 기억이 내게 기쁨이고 주님을 향한 그 그리움이 내게 사랑이 되어서 오늘도 흘러갑니다. 주님, 내 눈으로 보지 못하고 멀리 있어 내가 주님이 느껴지지 않을지 모르지만 그 사랑 내가 살아내므로 주님이 내 곁에 계심을 확인하고 노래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사랑을 흘려보내는 방법입니다. 나에게 주님은 사랑이고 향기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사랑의 대화가 더해져가는 우리가 되자고요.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나는 네가 참 좋구나. 예, 주님, 저도 주님이 좋아요. 오늘 주님 때문에 너무 행복해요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대화 말입니다. 기도의 자리, 예배의 시간, 찬송을 부르고 듣는 자리 가리지 않습니다. 운전하는 중에도, 길을 가는 시간에도, 매일의 일상에도 주님은 말 건네오시고 나는 대답하고 나는 주님께 고백하고 주님은 또 이야기해 주시고, 이런 대화의 사귐의 충만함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으로 인한 풍성함과 풍요의 고백입니다. 당신과 함께하니까 나 어디든 좋아요. 이곳이, 이곳이 하늘나라예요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주님과 같이 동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분과 사랑하며 앉아있고 걷고 누우며 살고 있는 그 모든 자리가 하나님의 나라이고 당신과 함께 있어 행복하다는 고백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특별해지는 겁니다. 사랑받고 있기 때문에 온전해지는 거죠. 그것을 알아야 하고 그것을 고백해야 합니다. 나는 비록 들풀에 불과하지만 사랑하는 이에게는 매우 특별합니다. 그 사랑이 나를 어떻게 보고 어떻게 인정하는지 깨달아 알므로 나는 그 사랑 앞에 온전히 설 수 있고 제대로 고백할 수 있기 때문이죠. 사랑을 표현하고 고백하고픈 갈망이 생기셨습니까? 고백하고 대화하며 그 사랑을 확인하고 싶은 갈망이 우리 안에 있습니까? 확인된 사랑이 관계를 더 깊은 사귐 가운데로 이끌어갈 거고요. 그 깊은 사랑이 열매가 되어 나눔과 기쁨의 행복이 되게 할 줄 믿습니다. 이제 다시 하나님과의 사랑의 대화를 시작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고 사랑받고 있음을 일상에서 확인하는 겁니다. 묻고 듣고 고백하고 응답받고 사랑의 대화가 끊이지 않게 되길 바래요. 이 사랑이 기쁨이 되고 풍성이 되어 더 큰 사랑으로 흘러가게 하시는 특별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